오늘 사건 상황실에 전해진 화제의 뉴스입니다. 일주일 새 두 번이나 보복 운전을 벌인 운전자가 붙잡혔습니다. 주행 중인 차량 앞으로 다른 차량이 급하게 끼어들더니 급제동을 반복합니다. 심지어 다른 차선으로 피했는데도 따라와 앞을 가로막는데요. 자신의 차량 앞에 끼어들기를 했다는 이유로 보복 운전을 한 겁니다. 이 60대 운전자는 불과 일주일 전에도 후진으로 뒷차를 공격했는데요. 처음엔 자신의 혐의를 부인했지만 무인 카메라에 직접 운전대를 잡은 장면이 딱 걸렸습니다. 결국 경찰에 붙잡힌 운전자는 특수협박 혐의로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폭력을 일삼은 택시기사들이 무더기로 붙잡혔는데 과연 무슨 일이었을까요? 청주국제공항의 택시 승강장, 갑자기 한 남성이 가만히 서 있던 다른 남성을 툭툭 치더니 쓰러뜨리기까지 합니다. 승객을 기다리던 택시기사들 사이에서 몸싸움이 벌어진 건데요. 폭력을 행사한 쪽은 바로 택시기사들의 사조직 회원들이었습니다. 장거리 승객을 독점하려 조직을 꾸린 뒤 조직원이 아닌 기사를 내쫓은 건데요. 말을 듣지 않으면 욕설과 함께 주먹을 휘두르기까지 했습니다. 이들에게 피해를 본 사람만 11명. 결국 일당 중 9명이 붙잡혀 공동상해 혐의로 입건됐습니다. 상인들의 발빠른 대처가 시장의 큰 화재를 막았습니다. 어제 새벽 6시 반쯤 광주의 한 재래시장, 한 점포에서 불길이 피어오릅니다. 이를 발견한 한 상인은 119에 신고했고 다른 상인은 재빠르게 소화기로 불을 끄기 시작하는데요. 영업을 준비하던 상인들도 릴레이를 하듯 주변에 소화기를 전달하며 힘을 보탰습니다. 자칫하면 대형 참사로 이어질 뻔했는데요. 시민들이 침착하게 대응한 덕분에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사건 상황실이었습니다.